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지난주부터 우리가 새벽에 어, 이제 요한복음을 좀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이 레온 모리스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물론 그분은 약간 저희랑 관점도 틀린 부분도 있긴 하지만 어, 이분이 요한복음을 이렇게 표, 어, 묘사를 했습니다. 아, 뭐라고 묘사했냐면 어린아이가 건너갈 수 있고 코끼리가 수영할 수 있는 연못과 같다. 어, 무슨 얘기냐면 이 요한복음은 단순하지만 깊이가 있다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수영할 수 있고 또 코끼리도 수영할 수 있을 만큼 단순하지만 깊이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들 뭐 요한복음을 어, 예수 믿는 처음 믿는 분들에게 이거 읽어봐라 이러고 제시하는 책이기도 하지만 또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또 주신 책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목요일날 양육을 하면서도 이제 마태복음 전체 살펴보면서 그런 얘기를 개관하면서 얘기했지만 사실 요한복음은 신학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 책이기도 해요. 아, 그리고 요한복음은 공관복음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이라고 얘기하는데 아, 이 요한복음은 독특하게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어, 내용들이 한 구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사실은 뭐 다른 책은 뭐 서로 두 가지 사건들 똑같은 사건을 좀 비교해 가면서 또 추가를 하면서 이해를 하게 되는데 요한복음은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독특한 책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을 계속 이제 묵상하게 될 텐데 이미 새벽에는 요한복음 묵상하지만 자, 우리가 오늘 읽은 요한복음의 말씀은 예수님의 공적 사역에 대해서 그 증거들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먼저 십구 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요. 그리고 그에게 질문을 합니다. 근데 이게 어찌 보면 질문이라기보다는 신문하는 분위기죠. 어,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네가 누구냐부터 시작을 해서 꼬치꼬치 깨묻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오늘 여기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누구냐라는 질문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읽은 본문은 그 질문 가운데 요한이 어떻게 대답했는지, 여기서 요한은 세례 요한을 얘기하죠. 요한에 대해서 그 증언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세례 요한은 자기가 누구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분명히 알았던 사람입니다. 자, 우리 좀 거슬러 올라가면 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이 자기에 대해서 증언을 이렇게 하죠. 하나님께로 보냄을 받은 자다. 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서 왔다는 거예요. 칠 절에 보면 그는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왔는데 그 빛을 증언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자기로 인해서 믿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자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하기 위함인 거죠. 그런데 팔 절에 보면 세상은 아, 참빛이신 예수님을 몰라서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십구 절부터 우리가 이십팔 절 읽었지만 삼십육 절까지의 긴 내용 가운데 앞에서 얘기했던 그 증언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앞에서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세례 요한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증언 때문에 결론은 세례 요한의 제자가 갑자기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는 얘기를 해버리니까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붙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돼버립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뭐라고 얘기하냐? 그것이 바로 자기가 증거하는, 증언하는 이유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왜 이 말씀을 예수님을 예, 저기 예표하는 그 모습 가운데 예수님을 어, 길을 예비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빛 되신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한 것이 자기의 사역이고 증언이었다라고 말씀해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세례 요한에게 찾아온 제사장 레위인들이 사실은 이십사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보냈다는 거죠. 이 바리새인들이 보낸 제사장 레위인들이 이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첫 번째는 네가 누구냐? 세례 요한의 너는 누구냐라는 질문을 던지고 너는 왜 이런 일을 하느냐? 회개를 선포하고 세례를 베풀고 있는 이 요한에게 너는 왜 이런 일을 하냐? 두 가지의 질문을 던집니다. 자, 이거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자, 첫 번째, 내가 누구냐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만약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분이 너 누구야? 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어, 뭐 자기 이름을 대든지 나 누구누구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세례 요한의 너는 누구냐, 내가 누구냐라고 질문하는데 세례 요한은 내가 누굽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는 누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십 절을 보면 그들이 진정으로 묻고 싶었던 것이 뭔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 네가 누구냐라고 얘기하는데 세례 요한은 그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한마디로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보면서 그가 하는 일들을 보면서 야, 이 사람은 정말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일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거야. 그게 궁금해서 바리새인들이 제사장 레위인들을 보내가지고 세례 요한이 누군지 좀 알아보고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누구냐라고 질문하는 벌써 그 의도를 안 거죠. 그러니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대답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오늘 마태복음, 마가, 누가, 요한은 공관복음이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이 요한복음까지 흘러오는 과정 가운데 사실은 말라기와 마태복음 사이까지에는 사백 년이라는 기간이 숨어져 있어요. 우리 여러분 성경에는 그냥 백지 하나 정도, 뭐 신약 성경 이런 두 장 정도 들어있지만 요 사이에는 사백 년이라는 시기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뭐 사백 년의 침묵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어떤 예언도 없고 침묵기가 있어요. 근데 그 사백 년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을 하시고 여러 가지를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 그 사이에 로마의 압제를 아주 혹독하게 당합니다.
그러니 이들이 생각할 때는 야, 이 로마에서 좀 벗어나고 싶은데, 그래서 그 상황 가운데 마카비라는 사람이 혁명을 일으켜요. 우리가 로마로부터 좀 독립을 하자. 로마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고 우리가 새로운 뭐 정, 나라를 만들어 갖고 우리가 좀 로마를 지배하든지 이런 꿈을 꿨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메시아에 대한 열망들이 가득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을 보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얘기하고 세례를 베푸는 모습을 보면서 야, 저 세례 요한이 우리가 꿈꾸고 기대했던 메시아가 아닐까? 그리스도가 아닐까? 메시아나 그리스도 같은 단어인데 메시아가 아닐까라는 생각 가운데에 확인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와서 얘기하는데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내가 누구냐라고 물었는데 벌써 그 의도를 알고 나 그리스도가 아니야. 니들이 꿈꾸는 메시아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확인하죠. 그러면 네가 엘리야냐라고 묻습니다. 나 엘리야 아니야. 또 물어요. 그리고 또 묻습니다. 그러면 네가 그 선지자냐? 나 그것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자막을 보시면 말라기 사 장 오 절에 말라기 선지자 이렇게 예언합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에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자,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시겠다라고 예언을 했어요. 그러니 지금 네가 누구냐라고 할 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메시아가 아니라고 하니까 지금 이 말라기 사 장 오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를 보내서 그 길을 예비하겠다고 주신 말씀인데 이거를 보면서 네가 그 엘리야냐라고 물어요. 그런데 엘리야, 이 지금 세례 요한은 나는 엘리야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자, 자막을 보시면 마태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사실은 예수님이 지금 엘, 이 세례 요한이 대답한 거와 반대로 얘기하셨거든요. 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했냐면 엘리야는 이미 왔다는 거예요. 말라기 선지자가 얘기한 것처럼 내가 그 마지막 때에 엘리야를 보낼 텐데 예수님 이미 엘리야가 왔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를 알지 못해서 임의로 대우하고 핍박을 하고 그를 죽였는데 지금 예수님도 그런 고난을 받으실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다라고 이들이 깨달았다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면 앞에서 말씀한 말라기의 사 장에 나오는 이 엘리야는 이미 왔다라고 하는데 왜 세례 요한은 자기가 엘리야가 아니라고 얘기했을까요? 이거는 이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숨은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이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생각은 뭐냐면 엘리야가, 여러분 우리 구약 성경에 엘리야가 어떻게 마지막이 나옵니까? 죽지 않고 불말을 타고 불마차를 타고 하늘로 들림받아요. 그 모습을 이들이 생각할 때에 아, 그러면 엘리야를 보내신다라고 얘기하니까 바로 그 엘리야, 그때 불말 타고 올라갔던 그 엘리야가 다시 와서 메시아가 오셔서 왕이 되신다면 이 엘리야가 그에게 기름을 붓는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 지금 세례 요한에게 이 질문했을 때 네가 그 엘리야냐 묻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엘리야, 이 세례 요한은 뭐라는 거예요? 니들이 생각하는 기다렸던 그 엘리야, 즉 불말 타고 갔던 그 엘리야는 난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너는 그 선지냐? 이거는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말씀인데 모세가 이야기한 나와 같은 선지자를 보내주실 것이다. 바로 이들이 그 선지자를 기다렸는데 지금 세례요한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고 그 불말 타고 갔던 엘리야도 아니고 모세가 했던 그 선지자도 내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이 절에 이들이 답답한 거죠. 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바리새인들이 우리를 보냈는데 내가 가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럼 너 도대체 너 뭐 하는 애냐? 너 누군지 좀 네가 한번 얘기해봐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십이 절 너는 내게 대하여 뭐라 하느냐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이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 외치는 소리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러분, 사실은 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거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가고 이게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주시는 건데, 여러분 당시에 왕이나 고위 관리들이 어디를 행차할 때 그 전에 사전 답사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전 답사 가가지고 이 왕이 행차하는데 길이 평탄한지 아니면 걸림돌이 있는지 그것들을 살펴 증거를 제거했던 사람들이 있는 거야. 지금 세례요한이 얘기하는 거는 광야에 외친 자의 소리이다. 나는 광야에서 길을 평탄케 하는 사람이라는 얘기는 나는 그 왕이나 그런 고위 관리가 아니고 그 전에 가서 땅을 평탄케 하고 걸림돌거리는 방해물들을 걸림돌을 제거하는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요한은 단순히 자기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예비하는 소리에 불과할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메시아를 맞이하기 원한다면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례를 받으라는 거죠. 저희가 주일날도 우리 몇 주 전에 이제 부활 주일날 얘기하면서 뭐 했어요? 여러분들이 그 전에 고난주간에 세례 베푸면서 세례라는 거는 내가 죄를 하나님 앞에서 씻음 받았다라고 고백한 사람들이 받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회개하라. 그리고 내가 죄인임을 고백한 사람들에게 네가 구원받았다라고 세례를 베푸는 건데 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게 뭐예요? 우리 모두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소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속해 있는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를 전하는 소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가정이든 아니면 일터든 삶의 현장 속에서 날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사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설사 우리들의 사역, 우리가 하는 그 어떤 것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를 존경하고 우러러 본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전하는 소리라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거를 잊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를 드러내려고 하고 내가 영광 받으려고 한다는 거죠. 오직 내가 영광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높아져서는 안 되고 예수님만이 드러내야 되고 예수님만 영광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이 제사장 레위인들 또 묻습니다. 야, 네가 메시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닌데 근데 너 무슨 권한으로 너 뭐 때문에 세례를 베푸느냐라고 또 질문한다는 거죠. 여러분, 사실 세례 요한은 아, 우리 오늘 요한복음에는 그게 구체로 나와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이나 이 공관복음에 보면 이 세례 요한의 소문을 듣고 엄청난 사람들이 거기에 다 몰려옵니다. 그만큼 영향력이 대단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야, 이 사람이 메시아 아닐까? 메시아 아니라고인가? 그러면 그 선지자 엘리야가 아닐까? 그것도 아닐까? 그럼 모세가 얘기했던 그 다른 선지자가 아닐까? 이렇게 영향력을 끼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네가 무슨 권한으로 세례를 베풀고 있느냐라고 질문하는 거죠. 그런데 세례 요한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아마 이 이야기를 들었던 제사장들, 이 레위인들은 대번 이 이야기가 뭔지를 알았을 겁니다. 그러면서 아마 아마 세례 요한을 참 이거 희한한 사람이다, 희한한 놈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요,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여러분 그 당시에 주로 주인이 어디를 출타하러 가던가 출타하고 오거나 하면 노예, 노예나 아니면 하인 중에 제일 지위가 낮은 사람이 주인의 신발을 출타하고 오면 신발끈을 풀어주고 그 발을 씻겨줬어요. 우리 예수님이 마지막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줬다라는 건 이건 충격적인 얘기인 거예요. 노예거나 아니면 하인 중에 제일 지위가 낮은 사람인데 예수님이 친히 허리에다 수건을 차시고 거기다가 신발끈을 풀어서 그들의 발을 씻겨줬다라는 거는 이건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스승이 종보다 더 낮아져 갖고 그걸 섬긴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 지금 세례 요한이 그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출타를 하든 아니면 출타하고 돌아오든 그러면 그게 노예나 하인 중에 제일 지위가 낮은 사람이 해야 되는데 지금 세례 요한이 하는 얘기는 너 무슨 근거로 무슨 권한으로 그 일을 하느냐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예수님의 신발의 끈을 푸는 그 노예보다 그 종보다는 다 나는 더 낮은 사람으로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을 보면 공관복음에 보면 이 세례 요한의 이 사역 때문에 그리고 세례 요한이 헤롯의 잘못된 자기 어, 그 형제의 누이를 뭐 이제 아내로 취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비판을 해버리거든요. 그때 헤롯이 요한을 죽이고 싶지만 무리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여겼기 때문에 그를 두려워했다 이렇게 기록하거든요. 그러니까 헤롯도 세례 요한을 함부로 못하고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위기를 겪고 있었고 그런 사람인데 세례 요한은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나는 종보다도 못한 사람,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자기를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사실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친척지간입니다. 우리 출생 스토리의 내용들을 보면 세례 요한이 먼저 태어나게 되는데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대제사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얼마나 영향력 있는 가문에서 태어났는지를 보여줘요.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이 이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세례 요한을 보고 이렇게 평가하는데, 자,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자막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무슨 얘기예요? 여자가 낳은 사람, 이 땅에 태어난 사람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예수님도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난 사람 중 가장 큰 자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출신 자체가 대제사장 가문에 태어났고, 그리고 사람들이 추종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고, 심지어 제사장들, 레위인들조차도 네가 메시아냐 이렇게 와서 확인하고 있는데 세례 요한은 뭐라고 얘기한다고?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 정도로 그렇게 그것을 감당하는 종보다도 나는 그것도 감당할 수 없는 그렇게 비참한 자입니다라고 예배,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세례 요한은 많은 배경과 자기가 갖고 있는 영향력들, 수많은 사람 팬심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이렇게 바짝 엎드려서 낮아졌다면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더 엎드려야 될까요? 얼마나 더 낮아져야 될까요? 우리가 늘 얘기하는 우리 별 볼 일 없다. 내 출생도 그렇고 가진 것도 없고 백도 없고 우리 별거 아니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다 가진 자도 주님 앞에서 엎드려서 나는 신발끈을 풀 수 있는 그 종보다 더 미천한 자라고 얘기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까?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서 세례요한보다 더 엎드려지고 더 겸손하게 낮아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중에 세례요한은 삼 장 삼십 절 자막을 보시면 이렇게 고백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아니라. 자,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그는 흥하여야 된다. 예수님은 흥하여야 되고 나는 쇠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이 배경이 뭐냐면 예수님이 이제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죠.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를 베푸셔요. 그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에 찾아와서 얘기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너 끝났다는 거야. 너 밀렸다는 거야. 너 밑에 와서 사람들이 세례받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네가 세례 준 예수님이 저렇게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몰려가고 제자리 되고 있는데 이거 큰일 났다는 거예요. 그때 세례 요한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라. 왜요? 나는 예수님을 예비하는 광야 외치는 소리에 불과할 뿐이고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푸는 그 종보다도 나는 미천한 종이기 때문에 나는 드러날 이유가 없다는 거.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뒤에 이 장, 삼 장 말씀에 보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돼요. 근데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을 따르는 종들이, 뭐 종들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제자들이 하루아침에 뭘 얘기했는데 다른 사람에 따르겠다고 나를 버리고 떠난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괘씸할 거 아니에요. 근데 세례 요한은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어, 나 그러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거야. 하나님이 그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그걸 위해서 빛을 증거한 거고 내가 이렇게 하는 거는 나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예수는 믿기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는 흥하겠고 나는 쇠하리라 라는 고백 가운데 분명한 자기 인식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또 아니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동일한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내가 누구냐라고 질문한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세례 요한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 예수님을 높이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인식하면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근데 우리는 자기 인식이 안 돼 있어요. 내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살지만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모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요? 남들 가는 거 보고 어, 저 사람 저렇게 갔더니 돈도 잘 벌고 성공하는 것 같네? 다 쫓아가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에게 꿈 물어보면 다 뭐야? 다 똑같아요. 그 당시에 돈 많이 버는 직업, 사람들이 인기 있는 직업 쫓아가거든요. 그런데 분명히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인식하게 되면 무엇을 어떻게 하며 살아야 되는지는 분명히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 우리의 사역들을 통해서 오직 예수님만 높이고 또 우리 자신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낮아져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요한처럼 자신을 끝까지 낮추고 자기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자비와 긍휼만을 높이는 사역을 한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모습으로 나올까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섬길 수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너무 추해서 이 사람은 구원에 합당하지 않아, 이 사람은 예수 못 믿어 라고 얘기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미천한 존재를 알면 그 어떤 사람도 내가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섬기지 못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는데, 여러분, 가장 겸손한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의 부르심과 역할에 대한 이해가 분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보내신 자를 높이고 보냄받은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를 이야기할 때 자기 인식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를 해요.
자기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감옥에 넣었던 사람이고, 예수를 만났을 때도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핍박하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자기는 뭐라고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최고의 죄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또 가말리엘 당대의 최고의 학자 밑에서 온갖 학문 다 배운 사람. 어디 가도 밀리지 않는 최고의 학벌과 최고의 신분과 최고의 모든 걸 다 갖고 있었던 사람인데 예수를 만나니까 어떻게 얘기해요? 내가 얼마나 가치 없는 존재를 알게 되어지니까 내가 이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로 여겼다. 똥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자기 인식이 되어지니까 어떨까요? 내가 살아가면서 얻게 되어지는 모든 것이 다 어떻게 고백돼요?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되어지는 거죠. 내 존재를 알면 내 살아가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내가 지금 숨쉬고 살아가는 것, 내가 지금 누리고 살아가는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근데 나는 마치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이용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용해서 내 목적 이루는 거고, 하나님 이용해서 내가 이렇게 가면 자녀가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고 우리 가정이 좀 형편이 나아지겠지. 이건 하나님이 이용하는 거죠. 내 자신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죽었던 죄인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의 죄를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인생인가요? 덤으로 사는 인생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뭘 위해 살아갑니까? 나를 위해서 죽으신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거잖아요. 제가 가끔 보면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 만나요. 둘이 맨날 앙숙에 싸워요. 또 어느 날 봤더니 부부가 됐어요. 왜 그랬을까요? 물어봤더니 계기가 있더라고요. 아, 내가 정말 결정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어우, 나랑 맨날 싸웠던 사람이 자기를 도와준 거야. 자기 생명의 은인이야. 아, 이건 내가 어떻게 결혼했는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때 나를 도와줘갖고 내가 이 사람한테 내 인생을 바쳤어. 그래서 결혼했다는 거야. 여러분, 우리 인간적으로 나에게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준 사람을 위해서 내가 모든 걸 다 걸거든요. 근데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 그분 때문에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거, 그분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거, 하나님의 가신 그 복을 다 나에게 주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분을 위해서 내가 정말로 올인하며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자꾸만 내 자신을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잘난 줄 알고 내가 왕인 줄 알고 하나님을 부릴 때가 많죠. 하나님 이거 해주셔야 됩니다. 이건 언제까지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왜 안 해줍니까? 도대체 나 돌보는 거 맞습니까? 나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왜 그래요? 자기가 왕이거든요. 하나님 위해서 하나님 부리려고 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나는 주님 앞에서 나는 쇠해야 된다. 하나님만이 흥하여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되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고 그분만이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 더 낮아지고 낮아서 자기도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스스로 질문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누군가?
나는 누군가? 이 인식이 분명히 자리 잡지 않으면 여러분의 삶의 걸음걸음마다 가정을 돌보고 일터에서 일을 하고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의 분명한 의미들을 찾지 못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인식하면 내가 뭐 때문에 돈을 벌어야 되고, 내가 뭐 때문에 자녀들을 신앙으로 키워야 되고, 내가 뭐 때문에 교회에서 봉사해야 되고 주님을 섬겨야 되는가, 분명하게 그 길들이 결정이 날 겁니다. 우리가 또 오후에도 우리 소그룹 모여서 오늘 말씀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같이 나누겠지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시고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서 날마다 이 세례 요한처럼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드러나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 하나님을 사랑이 뜨거운 열정과 믿음으로 변화 없어서, 그 은혜가 너무 크면 그 은혜 때문에 주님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은혜가 상실해버리면 또다시 우리의 자아가 드러날 때가 많다는 거죠. 우리가 말씀 기억하면 내가 누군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고 오늘 세례 요한처럼 날마다 주님을 드러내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내 삶을 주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